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장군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오늘의 성경 말씀은 이사야 49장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는 언약의 총체요 언약의 실체십니다. 언약의 선물로 모든 신자는 그리스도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얻게 된 것이 얼마나 엄청난지 짐작이나 하십니까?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이라는 단어에 담겨 있는 무한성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다음엔 완전한 인간에 대해, 그리고 완전한 인간이신 그리스도 안에 담긴 그 모든 아름다움에 대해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이며 동시에 인간이신 그리스도께서 일찍이 갖고 계셨던 모든 것과 가지실 만한 모든 것이 바로 당신의 것이 되었습니다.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영원토록 당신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위로가 되지 않으십니까? 그리스도께 속한 능력, 그 능력이 바로 당신의 것입니다. 그 능력은 지금 당신을 강건하게 붙들어주고 있을 뿐 아니라 원수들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끝날까지 도와주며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랑을 갖고 계시다고 확신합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가슴 속에 있는 그 모든 사랑이 다 당신의 것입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인간으로서 갖고 계신 모든 것 역시 다 당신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완전한 인간 그리스도를 몹시 기뻐하셨듯 당신을 기뻐하십니다. 때문에 예수님이 이루었던 온전한 의도 이제는 당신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언약 속에 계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